한국계로는 처음 미국 상원에 입성한 앤디 김 의원이 정치적 혼란기를 맞고 있는 우리나라를 향해 우려의 목소리를 냈습니다. 워싱턴에서 최주현 특파원입니다. 지난해 11월 미 대통령 선거와 함께 치러진 의회 선거에서 한국계로는 처음으로 상원 의원에 당선된 앤디 김 민주당 의원 아시아 태평양 지역 언론사 대상 기자회견에서 한국의 정치적 혼란 상황에 입을 열었습니다. 비상 e y 사태와 탄핵 o 국을 v 고 있지만 지금은 안정이 필요한 때라며 한국 정치권을 향해 냉정한 목소리를 냈습니다. t h e y n e e d t o be v e r y v e r y c a r e f u l a n d i t s i t s r e a l l y a c r i t i c a l t i m e f o r s t a b i l i t y n o t f o r a n y p a r t i c u l a r p e r s o n t o t r y t o u s e Donald Trump, Donald Trump, Donald Trump, Donald Trump, d o n a l 하지만 최근 트럼프의 행보에 대한 우려도 숨기지 않았습니다. 주한 미군 철수와 방위비 분담 문제에 대해서도 미국 역시 이익을 챙겼다는 점을 분명히 보여줘야 한다고 각을 세웠습니다. 미국 상원에서 본격적으로 의정활동을 시작한 김 의원은 지역구뿐 아니라 아시아계 미국인 그리고 한미 간 가교 역할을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워싱턴에서 채널A 뉴스 최지원입니다.